걸스데이 선배님께서 이제 예전 앨범보다 좀 더 잘 어울린다, 잘 맞는 것 같다, 이제 좀 빛을 보겠구나라는 이야기를 해주셔가지고 저희도 이제 좀 더 자신감을 얻었죠.
음. 네. 음.
네, 네.
그리고 또
보완 그것도 좋지만 이제 저희가 또 허약해 보인다며 고기도 이렇게 사주시고
네. <gasps> 고기 사줬어요?
소고기로
네,
소고기를
사주셨어요.
이야, 소고기 사준 거면 이거 다 해준 건데. <laughs> 진짜 많이 챙겨준
네, 되게
네.
거네요.
그래서 굉장히 활동을 하기 앞서서
어.
네.
음.
힘을 얻고 있었습니다.
아, 그러네요. 우리 사인 씨나 우리 또 한마디 해주세요. 우리 걸스데이 선배님들이.
네. 걸스데이 선배님들이
음.
되게 자주 보지는 못해요, 사실은. 네, 바쁘셔서.
바쁘니까. 네.
근데 이제 가끔씩 오셔서 저희한테 이제 조언을 해주시는데 혜리 선배님이 이제 되게 현실적인 조언을 해주셨는데, 네, 이제 연습 시간이 한 저희가 몇 시, 한 이제
아, 현실적인 조언 어떤 조언일까요?
저희 네, 공백기 동안
공백기 동안?
네, 한 12시간 넘게
연습할 동안
넘죠.
이렇게 연습하는데 이제 몰래 자라고.
네. 아하!
아, 이거 말해도 되는 건가요?
아유, 괜찮아요.
아니 이제 이거, 네. 아니 이거는 솔직하게, 아니 되게
좋아요.
아,
괜찮아요.
현실성 있는 그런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예, 현실.
아유, 그럼요.
그러니까 효율성 있게 연습하라면서 이제 언어 공부도 하고 또
네, 그래, 네, 그쵸.
야, 포장 잘했어요. 수현 씨.
<laughs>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네네네.
네.
네, 네.